하나님 말씀 시편 59편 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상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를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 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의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시편은 문학 장르로 보자면 시입니다. 그래서 시의 구성이 어떤 시간적 순서로 연결이 되기보다 후렴의 구절을 중심으로 반복되거나 강조되거나 확장시켜 나가죠.
시편 59편이 탄원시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이 59편의 배경도 사울 왕이 그를 잡으려고 감시하는 자들을 보내는 내용이라고 서두를 시작하죠. 사무엘상 19장에 나오는 사울의 딸 미갈의 집에 있을 때에 그를 잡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가 베개로 침대 위에 자기가 마치 누워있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도망가는 그 장면과 연상하여 본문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는 억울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여 주님의 부르심을 감당하고 전장에 나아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로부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그러한 찬양을 받은 것 때문에 결국 사울 왕이 질투하기 시작했고 미움을 사게 된 거죠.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윗에게 있겠습니까? 그 여인들에게 있겠습니까? 결국은 사울 왕 마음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솟아오르는 미움도 시기와 질투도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쓴뿌리에서부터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항상 주님 안에서 우리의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로 그 보혈의 피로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되기를 간절히 구하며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씻어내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가까이 하고 되새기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하루를 사는데 기준으로 삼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도 똑같은 모습으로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 잘 나가는 사람들에 대해 질투하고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에 대한 그의 사울 왕의 신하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그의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그를 시기하는 이 사울 왕으로 인하여 오늘 본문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다윗의 입장이 여러분의 입장일 수도 있습니다. 억울함을 당할 수 있고 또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시간들을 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께로 나아가 우리의 애통함을 자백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기도인 것이죠. 그래서 이 59편의 큰 틀에서의 환경, 상황은 재판정에 서신 심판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자신을 변론하고 있는 증인으로서의 다윗의 모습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재판정 앞에 나오시는 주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내가 억울합니다. 하나님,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는 것이죠. 그들은 악을 행하는 자이고 그리고 또한 자기들 위하여 피를 흘리기를 즐기는 자인데 그들에게서 건짐을 받기를 원합니다. 구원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엎드려 기다리며 치려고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불의와 죄악을 일삼는 자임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판단이 나의 잘못이 아닌 그들의 죄악으로 인한 것임을 주님께서도 분명히 아시기를 원합니다라고 자기 자신을 변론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이러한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환경에 고통과 고난과 억울함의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만이 신실하신 우리의 심판주가 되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4절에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뭐하소서? 깨어 살펴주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주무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는 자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곳이 시은소라고 얘기를 드렸죠. 우리가 거하는 자리는 하나님의 시은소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안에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5절의 말씀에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모든 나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악을 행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 베풀지 말기를 간구합니다. 그것은 그가 그 마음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싸워 이겨주시라는 의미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의가 이 세상에 세워지기 원합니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이 그러하시면 이 세상의 질서가 어떻게 될까요? 무너지는 겁니다. 공의로 판단하신 하나님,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불의와 죄악 가운데 있는 인생들에 대한 마지막 심판이 있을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아니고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의 행하는 행태들이 마치 개가 울며 성을 두루 다니는 것과 같아서 그들의 죄악상이 얼마나 정말 잔인한 것인지를 7절로 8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고백합니까? 시작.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다윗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의 고백인 겁니다. 주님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의 영생을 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 부름 입었음을 확신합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께 대한 우리와의 관계에 대한 고백을 드려야 하는 겁니다. 순간순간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 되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의 큰 확신과 그리고 또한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사람이 나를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 안에 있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 하나님께 구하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의 인자하심을 통하여 나를 영접하시고 그리고 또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볼 수 있게 허락하옵소서라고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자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겁니다. 헤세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의 긍휼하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봐주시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는 거죠. 나의 모습만 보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의 모습입니까? 우리 자신도 수시때때로 누군가를 미워할 때도 있고 질투할 때도 있고 또한 우리의 마음이 답답하여서 감정에 휩싸여서 분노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두려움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도 여전히 변함이 없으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요새가 되고 힘이 되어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1연, 첫 번째 연이 끝나고 두 번째 연을 시작할 때에 1절에서 시작했던 나를 건지고 나를 치는 자들에게서 나를 높이 드시라고 하는 그 기도의 반대로 이제 그들을 죽이지 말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걸 백성들이 보게 해주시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행한 모든 일들이 죄와 저주와 거짓말이니 그들의 이 교만함으로 오히려 사로잡히는 자가 되게 해주실 것을 구하는 것이죠. 그들의 심판이 어떻게 임하게 하실 것인지를 구합니다. 그것은 그들 스스로 자멸하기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하느냐? 스스로 자초하여 임한다는 것이죠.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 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하시고 교만한 자를 하나님은 물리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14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을 두루 다니게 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구하죠. 6절에서는 그들이 그렇게 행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그들이 그렇게 하게 내버려 두십시오라고 구하죠. 왜? 유리 방황하는 인생들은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절망과 낭만과 소멸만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끝까지 거하는 자, 주님 안에 있는 자는 그래서 은총을 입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께 접붙임 바 된 자들만 생명을 얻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은혜를 다시 고백하는 것이 16절로 17절인 것입니다. 시작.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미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대하여 간절히 바랍니다라고 했던 앞에 9절로 10절의 말씀을 이제 16절로 17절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이미 이루셨음을 확신하고 받아들이고 미래의 하나님의 약속의 보장을 오늘 이미 완성하셨으므로 그가 붙드는 믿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던 겁니다. 구원의 은혜를 노래할 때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미래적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우리의 오늘의 삶을 통해 감사하는 겁니다. 미리 감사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며 한 날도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요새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반석이 되어 우리를 피하게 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형편을 미리 아시고 앞서 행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복된 하나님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삶의 억울함이 주님 안에 들리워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모든 일들을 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고통과 신음하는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긍휼의 자비를 베푸시고 오늘 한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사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연약함을 강건함으로 채우시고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해주시기 원하며 한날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